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이번 영상은 어, 백야극광 아, 사성 캐릭터들 중에 좀 쓸만한 캐릭터 등급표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들어왔습니다. 어, 지금 뭐 참고하고 있는 건요, 앱미디어에 나와 있는 에, 사성 등급표를 참고를 했어요. 뭐 앱미디어가 꼭 정답은 아니지만 아직까지 국내에서도 이 게임에 대한 정보들이 많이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대충 다른 나라에서는 어느 정도 이 캐릭터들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나, 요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앱미디어에서도 나름대로 뭐 평가 기준을 갖고서 분류를 했는데요. 보시면 어, 일단 사성, 각성, 그 다음에 장비, 돌파가 최대로 된 상태라고 가정을 하고 캐릭터 평가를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어, 방어력보다는 화력에 대한 공헌도를 중시해서 어, 좀 이 화력을 낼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좋은 평가를 받았다라고 나와 있어요. 그렇다고 해서 뭐 회복 캐릭터를 평가하지 않은 건 아니다. 아, 그 다음에 스킬이 밑에 이제 이거는 이 체인 연결하는 게 중요하잖아요. 타일 연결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타일의 색 변환 스킬이나 이동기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아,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. 이렇게 세 가지 평가 기준을 제시를 했어요. 그러니까 요거에 감안을 하셔갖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운데 나와 있는 게 이제 아, 가운데 나와 있는 게 이제 평가인데요. 보시면 에스에스 랭크 사성 중에서 제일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 미스 블랑, 그 다음 클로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 구글 번역이라서 좀 차이는 있거든요. 근데 저도 뭐 게임 하는 입장이니까 실제로 얻은 캐릭터도 있고 안 얻은 캐릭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얻은 캐릭터들은 좀 표기가 잘못됐을 때는 제가 어 다시 이제 원래대로 표기를 했고요. 저게 없는 캐릭터들은 그냥 일단 <laughs> 놔뒀는데 여러분들 보시고서 이름이 좀 다르다 그러면 밑에다 댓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미스 블랑하고 크로이, 클로이라고 나온 건 크로이, 그 다음 나딘, 아, 나 웬디 이렇게 돼 있네요. 보시면 뭐 블-, 미스 블랑 같은 경우에는 밑에 깔려있는 타일을 변환시켜주는 능력을 갖고 있죠. 클로이도 어, 공격력 up, 아군 전체에 버프를 줄 수 있는 캐릭터, 서포터네요. 그 다음에 나딘은 임의의 한 개 매스를 번개 매스로 변환하고 거기다가 제등을 설치한다. 아, 등불 할 때 에이치피 회복해 줄 수 있는. 음, 웬디는 아, 전투 시작할 때 날개를 생성하고 임의의 위치에 순간이동해서, 아, 이동한 다음에 할 수 있는 건 앞에 말했듯이 이동기하고 색깔 바꿔줄 수 있는 캐릭터, 어, 지원해 줄 수 있는 캐릭터들을 좀 에스에스 랭크로 뽑았네요. 그 다음에 S rank 캐릭터들 보시면요. 레커, 헤일이라고 나오는 레커예요. 레커. 그 다음에 네이로스라고 나와 있는 캐, 캐릭터는 나일즈고요. 그 다음 앨리스, 카프카, 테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세 개는 저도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뭐 앨리스는 얼추 맞을 것 같고 카프카도 맞을 것 같아요. 근데 테사는 잘 모르겠네요. 자, 보시면 뭐 공격하는 거, 아, 적 전체 공격, 그 다음에 방어효과 무시 공격. 얘네는 액티브 스킬이 좀 강력한 애들인 것 같아요. 얘는 데미지 경감, 방어할 수 있는 액티브 스킬, 그 다음에 공격, 아, 끌어당기는 거, 끌어당기는 데미지를 준다. 이렇게 해서, 아, 첫 번째는 이제 변환하고 이동기였다면 S rank에는 어, 딜을 넣어줄, 실제적으로 딜을 넣어줄 수 있는 캐릭터들인 것 같아요. 근데 얘네들이 S가 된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더 상위 캐릭터들이 이런 능력을 갖고 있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뭐 S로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 다음 뭐 A 랭크는 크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, 파티앤 파시, 퍼티앤 퍼시픽은 파티앤 파시, 그 다음 찬드라, 그 다음에 본버전이죠. 범인은 <laughs> 본버전, 그 다음 제인, 미제니, 안시아, 랍비는 라비, 실바, 유라이아 이렇게 돼 있네요. 여기는 체인저, 아, 공격 스킬, 그 다음에 모든 적 단체 공격하는 어, 액티브 스킬, 주의 두 칸에 아니, 공격 스킬들이 많구나 여기는. 예, 보시면 뭐 이런 스킬에 대한 효과들도 이렇게 나오니까요. 이런 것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갖고 있는 사성 캐릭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걔네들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정도 확인하신다고 생각하시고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간단하게 엔비디아에 나와 있는 걸로 좀 사성 캐릭터 등급표를 만들어 봤는데, 만든 건 아니죠. 소개를 드렸는데요. 뭐 게임머치나 에, 알테마에서도 낮은 레어 추천 캐릭터들이 있긴 있어요. 근데 보시면 거의 비슷해요. 낮은 레어 체인저 추천, 그 다음에 스나이퍼 추천, 뭐 서포터 추천 이렇게 있는데 거의 아까 등급표에 들어갔던 애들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